네, 오늘은 보험 임플란트의 이 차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산 나운동 음, 네, 이제 고운이치과 원장 김양입니다. 임플란트를 수술하게 될 때 이제 원래는 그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요새는 이제 너무 많이 그 시술하고 있고 이제 쉽게 어, 접할, 접할 수 있는 시술인데, 어, 예전에는 원칙적으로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되면은 잇몸 뼈 안에 임플란트의 고정체 뿌리 부분을 묻어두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게 이제 임플란트가 뼈에 붙게 되거든, 붙게 되거든요. 그게 이제 골유착이라고 해서 임플란트 표면 부위와 뼈가 이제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 결합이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이제 보통 이제 아래는 삼 개월, 위에는 이제 육 개월 정도 되는데 그 후에 그 위에 뚜껑을 다는 이 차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과정이 잇몸이 어느 정도 아물면 본을 떠서 이제 그 보철물을 끼워서 최종적으로 이해 넣는 과정을 이제 마무리가 이제 어, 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이제 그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데, 어, 일반적으로 이제 요새는 어느 정도 이제 임플란트에 대한 술자 숙련도도 높아졌고 임플란트 기술도 많이 발달됐기 때문에 이제 임플란트 심자마자 이제 그 보철을 올리는 경우도 드물게 있고 이제 뭐 그런 경우도 이제 있긴 합니다. 여건이 아주 좋을 때는. 근데 이제 바람직하진 않고요. 어, 또 이제 임플란트 심고 바로 이제 뚜껑을 달아서 이 차 수술이 필요 없는 일 회 수술법으로도 이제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회 수술법을 하는, 어, 그런 이제 임플란트 같은 경우 케이스를 비롯해서 설명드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하악 전치부의 그 임플란트를 시술을 위해서 저희 치과에 내원하셨습니다. 삼십일 번 치아가 바깥으로 이제 많이 뻗어져 있어서 발치하고 임플란트 싶다고 하고 싶다고 내원하셨는데 발치를 해드리고 이제 당일날 바로 임플란트를 시술했습니다. 근데 초기 고정력이 좋지 않아서 저희가 임플란트 아래 밑으로 이제 깊숙이 이제 묻어뒀고 그 주위에 이제 뼈이식까지 동시에 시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사 개월이 조금 지난 시점에서 저희가 여기에, 예, 이쪽에 이 차 수술을 했고 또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보철물을 올리기 위한 그런 이제 abutment를 달고 본을 떠서 다음에 오면 이제 끼워드릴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예, 뭐, 뭐, 그, 모르시는 분들이 그 알고, 아, 듣게 되면 이제 좀 이제 복잡한데, 뭐, 간단합니다. 임플란트 이 차 수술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임플란트 뿌리 부분과 이렇게 이제 최종적으로, 어, 보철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걸 abutment라고 하거든요. 이 abutment를 달 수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과도기적인 과정입니다. 어, 뭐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김장, 저는 이제 요새 김장 많이 하니까 김장통을 이제 묻어뒀다가 이제 먹기 위해서 이제 꺼내는 것처럼 임플란트 그 고정체를 이제 잇몸 깊숙이 잇몸 뼈 밑에 이제 묻어뒀다가 이제 외부 자극을 받지 않겠죠. 그러면 더 이제, 어, 성숙된 이제 그 골유착을 이제 기대할 수 있겠, 있겠습니다. 그 후에 어느 정도 이제 그게 임플란트가, 어, 뼈에 붙었다 이제 판단이 되면은 그때 이제 어, 상부 구조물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준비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임플란트 이 차 수술에 대해서, 보험 임플란트 이 차 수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